가만히 있어볼게 한번. 잘 버티죠? 쉴드만 유지되면 그냥 게이징도 하면 되거든 이거. 마바라 왜 슬라임한테 맞고 있냐? 린이 접대라고 이렇게 해준 건가? 체력이 증감에 따라서 버프가 있는데 어, 막 그렇게 피부에 안 느껴지는 버프라서 이거는. 구 층도 바뀌었다던데? 아 뭐야, 얘네 기계들이 나오네. 킹받네. 네, 잡몹 정리는 소지. 제 최다 조회수가 소였냐고요? 아마 맞을 거예요. 리액션이 흥미로웠나봐 사람들이. 별 생각 없이 올렸는데 그게 최다 조회수가 될 줄 몰랐어. 지금 보면은 초창기 편집이다 보니까 되게 조악해 편집이. 나 지금 하라고 하면 더 깔끔하게 잘할 수 있는데 내가 더 깔끔하게 잘 만들었으면 안 떴을지도 몰라. 약간 B급 감성이 통했을지도 모르지. 왜 이렇게 안 달지? 아 얘네 그거 버프 있어가지고. 끝났어? 야, 소가 근데 진짜 잡몹 학살자긴 하다. 뭐야, 용암 철갑 제왕? 코펠리우스? 얘 잡으려면은 물 캐릭터 하나 정도는 데려가는 게 좋을 거고, 어, 만개가 좋겠다. 이렇게 단일 타겟팅으로는 개화보다 또 만개가 포텐이 있거든. 요걸로 완성이거든요. 행추로 물실드 도움 주는 녀석 하나 넣고, 얘네가 얼마나 셀지 모르겠는데 비비안느 니니안느가 나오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이거 아야토가 은근히 단단해가지고 컨트롤 이렇게 해도 잘 잡아. 진짜 개사기야. <laughs> 만개 나행시가 사기다. 뭐야, 단단한데요? 나 무시했는데 얘네 겁나 단단하네? 불 쓰거나 아니면 개화도 괜찮겠다. 근데 얼음 쉴드 있다고 하니까 개화로 얼음 쉴드 깨기 힘들 거라. 갑시다. 와, 근데 쉴드 잘 깐다. 아야토랑 행추 같이 쓰니까 확실히 궁이 더블로 도니까 이게. 그냥 스킬 도는 거대로 쓰면 돼요. 돌아가면서. 행추 죽지만 않게 궁 채워놓고. 아야토가 편한 이유가 이거야. 딜은 아라이탐이 더 잘 나오는 것 같긴 한데 만개의 편의성은 아야토가 원탑인 것 같아. 이번에 좀 전반적으로 난이도 낮춘 느낌은 든다. 은근히 단단해요 얘네. 그죠? 근데 단단한데 그록이 한번 걸리면은 아무 패턴이 없으니까 위협적이진 않아. 와, 그리고 십이 층에서 이 정도면은 되게 쉬운 거야 진짜. 바스티온 무서워요. 어차피 여기서 딜 집은 대부분은 시노부야. <laughs> 나이다 시노부가 대부분이고 아야토랑 행추는 물부착이. 어, 개 아파. 아, 맞으면 개 아파요 이거. 종려 데려올 거 그랬나? 개 아프네 생각보다. 너무 아파. 왜 이렇게 딜이 아프지? 야, 여기는 쉴드 없이 좀 빡센데? 패턴도 복잡하고. 들어가자. 이번 사이클에 딜 확실하게 넣어야 돼. 딜! 힐! 한 사이클 더 보고 잡아야 돼 이제. 이번 사이클에 잡아야 됩니다. 못 잡으면 터진다.
가자!
와, 이거 쉴드 없이 좀 빡세다. 애들이 딜이 엄청 세다. 한 번 방이 어렵네. 후반부에 좀 편하게 하려면은 종려 쓰시는 게 좋을 거야 저기는. 여기 한번 종려 퍼포먼스 보여드릴게요. 종려 폼 한번 봅시다. 가만히 있어 볼게 한번. 잘 버티죠? 최대 이 쉴드는 깨지지 않는 쉴드야. 여기서도 먹힌다 종려는. 안 아프죠? 어, 어, 들어온다 들어온다. 어, 아프긴 하다. 깨질 때쯤에는 쉴드가 다시 도니까. 그래, 요렇게 쉴드만 유지되면은 게이징도 하면 되거든 이거. 그죠? 쉴드가 유지되니까 참 편하죠.
박수 부탁해.
이렇게 간단하게 제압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후반에는 종려 강추. 수비적으로 인식하고 있지만 종려는 정말 공격적인 캐릭터. 저런 딜이 끊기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. 이번 나선을 한번 리뷰를 해보자면 전반 만개 강추, 뭐 행추든 아야토든 타르탈리아든 물부착 캐릭터 하나, 잘 육성된 나이다 하나, 그리고 시노부 이돌 아니어도 쓸 수 있지만 이돌이면 훨씬 편해요. 이렇게 셋만 있어도 파티 완성되고 나머지 한 자리는 재량껏 넣으시면 돼. 아, 닐루탱! 물 한 개 해놓으면 물부착 괜찮아가지고 닐루탱 세우는 거 나쁘지 않다. 아니 힐러를 데려가서 힐러탱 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시노부의 가장 큰 단점은 자기 힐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어차피 만개 딜 안 모자랄 것 같으면 힐러 한 명 넣는 거 괜찮을 것 같아. 코코미든 바바라든. 후반은 그냥 다이렉트로 갈 거면 불 쓰세요. 여기서 얘네들이 생각보다 피가 많더라고요. 삼 번 방에는 종려 강추. 총평 쉬워졌다. 쉬워졌는데 여기 어렵다. 왜 어렵냐? 아파서 어렵다. <laughs> 성의 짐승이 보스로 나오면 이런 느낌이야 진짜. 패턴 어렵고 끌리는 거 없고 단단하고. 채널 최슬.